통신업계에서 단말기 완전자급제 도입에 대한 공방전이 치열합니다. 정치권에서는 통신비 인하를 위해서 완전자급제를 법제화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반면에 주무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업계에서는 신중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관련해서 산업팀의 박주연 기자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 기자, 지난 국감 때 통신주무부처인 과기정통부가 법제화보다는 단말기 자급제 기능을 강화시켜서 어떻게 보면은 자급제 도입이 일단락 좀 되나 싶었었는데 최근에 김성태 의원이 단말기 완전자급제 2.0 법안을 공개하고 나섰다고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김성태 자유한국당 의원이 6일 이동통신 서비스와 함께 단말기 묶음 판매를 전면 금지를 하고 이 판매 장소까지 분리하는 단말기 완전자급제 2.0 법안을 내놓았습니다.
네. 네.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법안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우선 통신 서비스와 단말기 묶음 판매를 금지를 합니다. 통신 서비스와 단말기 판매 장소를 물리적으로 분리시킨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이외에 개통 업무 재위탁 금지와 이용자에 대한 개별 계약 체결 금지 등의 내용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이 단말기와 통신요금 판매 장소를 물리적으로 직접 분리를 했고요. 또 단말기 판매장 내에 통신사가 입점하는 형태로 단말기 개통 업무를 재위탁하는 형태 또한 금지를 했습니다. 아울러 이제 이용자의 차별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통신사나 또 대리점 같은 경우는 이용 약관에 반영한 요금 할인 등 기타 경품을 제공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방안도 함께 포함을 했는데요. 김성태 의원은 현재 단말이나 이제 통신 유통구조 같은 경우에는 묶음 판매 구조로 인해서 이제 제조사나 이통사 간의 경쟁을 촉발하는 데 있어서 확실한 구심점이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 이 때문에 단말 가격이나 통신요금 인하를 기대할 수 없는 것이다라고 설명을 하며 이 같은 법안을 발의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그동안 국회에서 완전자급제 이런 법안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 차례 발의한 바 있는데요. 이번안은 이제 단말기 판매와 함께 개통 업무를 원천 차단하고요. 편법 영업의 가능성조차 제한한다라는 점에서 규제의 강도가 가장 세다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관련 업계 온도차가 좀 많이 크다 보니까 법제화되는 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일단 주무부처인 과기정통부 자체가 법제화에 대해서는 한 발 물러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네. 네.
과기정통부는 완전자급제 도입과 관련해서 법제화만이 능사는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일단 국회와 노선을 달리하고 있고요. 개통과 단말 판매를 병행하는 대다수 휴대폰 판매점들 또한 반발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완전자급제 법안에 대해서 일자리 말살 정책이라면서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울러 자급제가 법제화되면 공시지원금과 함께 선택약정 할인 25% 제도가 사라질 우려 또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경쟁을 유도하고 불투명한 유통구조를 바꿔서 통신비 인하를 유도하겠다라는 취지 자체는 좋지만 자칫 그 피해가 고스란히 소비자로 전가될 수 있어 현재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일단 지난 국감에서 박정호 SK텔레콤 사장이 자급제가 되더라도 선택약정 할인 25%를 좀 그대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일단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완전자급제가 시행되더라도 선택약정 할인 25% 현행 제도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 KT와 LG유플러스의 경우에는 사정이 다른데요. 그 이면을 좀 살펴보면요. SK텔레콤 같은 경우는 제조사의 단말기를 구매해서 대리점에 유통하는 역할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고 있고 관계사인 SK네트웍스가 이 일을 맡고 있습니다. 현재도 이 단말기 판매 매출 자체가 자사의 매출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자급제로 단말기와 통신 서비스 자체를 판매를 분리한다고 해도 매출 하락에 있어서 부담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반면 이제 KT와 LG유플러스는 SK텔레콤과 달리 단말기 판매 매출이 자사의 매출로 잡힙니다. 단말기 판매분이 일단 매출에서 빠지면서 실적 타격 우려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KT와 LG유플러스도 선택약정 할인 25%를 유지하는가 이 부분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일단 이통 3사 모두에게 완전자급제에 관련해서 의견을 물었더니 완전자급제에 대해서는 동의한다라는 동일한 입장인데요. 다만 여러 가지 이제 관계가 얽혀 있는 만큼 상황들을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통신업계 관계자도 일단 법률로 시장을 한 번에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점진적으로 가계 통신비 절감 방안을 찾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이상적이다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일단 과기정통부는 법제화 대신 자급제 활성화에 중점을 두는 것에 변함이 없다라는 입장을 고스란히 그대로 했고요. 김성태 의원은 차후 별도의 입법 공청회를 열고 소비자나 이통사, 제조사, 그리고 유통망, 정부 등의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조립을 해서 수렴을 해서 초안을 공개하겠다라는 계획을 추가적으로 밝혔습니다.
네, 단말기 자급제 계속해서 어떤 결론이 나게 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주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